열왕기하 22장 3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할 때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작은 목소리로 또한 마음속으로 같이 봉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사람의 성격이나 스타일이 다양한 만큼 정리나 또한 청소하는 스타일도 다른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 이 청소 스타일을 세 부류로 좀 제 경험상 나눠본다면, 첫 번째는 정리할 게 생길 때마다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치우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몰아놨다가 한 번에 치우는 스타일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그냥 안 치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저는 어떤 스타일 같습니까? 2번입니다. <laughs> 안 치우는 스타일이 아니라 저는 약간 몰아치우는 스타일입니다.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바쁜 일이나 이 급한 일을 좀 중요한 일들을 먼저 하고, 시간이 나거나 어느 정도 지극히 제 주관적인 관점에 아, 이거 좀 치워야겠다 싶으면 그때서야 한 번에 싹 대청소를 하듯이 몰아치우는 스타일입니다. 반면에 저희 아내는 그때그때마다 바로바로 치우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고 나면 저는 이제 밥을 먹고 나서 이제 앞에 TV도 좀 보다가 좀 앉아서 이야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제 치우면 좋겠는데, 저희 아내는 먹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치워야 합니다.
그래서 간혹 이 정리하는 것이나 청소할 때마다 간혹 좀 부딪힐 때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 저와 서로 다른 스타일의 이 아내이지만 함께 공감하면서 재미나게 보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최근 인기 중에 상영 중인 이 신박한 정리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평소에 정리가 잘 되지 않은 이 출연자의 집에 가서 그에게 쌓여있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또 비울 것을 비우면서 집다운 모습으로 탈피해주는 이러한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가정은 아내와 1회차부터 지금까지 계속 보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추석에는 함께 이제 집안에 있는 안 쓰는 이불, 옷, 신발, 그리고 책까지 해서 한 64kg 정도였나요? 그것을 다 비우는 것도 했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 프로그램을 꼭 챙겨보는 것은 단지 그냥 재미나서라기보다는 그때그때마다 참 큰 은혜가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린 시절에 감명 깊게 읽었었던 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책과 내용이 마치 매칭이 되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성령의 전인 내가, 그리고 내 자신의 어떠한 삶의 모습, 또한 나의 마음에 있는 내 신앙의 어떠한 공간들을 다시금 점검하며 돌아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청년부 내에서도 이 코로나 극복 프로젝트로 이 신박한 신앙 정리라고 하는 이 자그마한 이벤트도 또 한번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왕기하 22장의 이 요시야의 성전 수리와 이 개혁 운동을 통하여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이 성령의 전이 다시금 신박하게 정리하는 일이 오늘 이 밤 가운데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이 성령의 전, 이 나의 신앙과 성령의 전을 다시금 정리해 나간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 애청자분들께서는 잘 아실 텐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공간을 점검하라. 네, 첫 번째는 공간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 분열왕국 시대에 남유다의 16대 왕이었던 이 요시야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자신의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과는 정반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던, 정말로 이 남유다의 왕조에서 손꼽힐 만큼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요시야는 성전 수리와 신앙개혁을 대대적으로 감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시야가 수리하는 이 여호와의 성전, 이 공간을 우리 이 시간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합시다. 이 여호와의 성전은 과거 요시야의 증조 할아버지죠. 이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정결케 되는 일이 있었지만 그의 아들이었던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이 므낫세로 인하여서 최악의 상황, 가장 타락한 때를 맞이하게 됩니다. 므낫세는 이방의 풍속을 따랐고 온 지역에 히스기야가 그나마 없앴던 이 산당들을 다시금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다 끄집어내서 그 성전 안에 세우게 됩니다.
거기에서도 모자라서 일월 성신, 해, 달, 별까지 숭배한 사람이 바로 이 므낫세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는 이방의 음란한 문화와 반율법적인 문화가 팽배하였고 물질과 세상의 풍요 그리고 우상단지들이 가득가득하게 채워졌던 것이 바로 이 여호와의 성전이었습니다. 결국 여호와 하나님은 이 므낫세 때로 하여서 많은 신들의, 많은 잡신들의 하나로 전락되어져 버렸습니다. 므낫세의 아들이었던 이 아몬 또한 똑같았습니다. 말씀에서도 나와 있듯이 므낫세 아버지와 똑같은 그 길을 갔다고 말하면서 오늘 요시야가 마주한 이 성전의 모습은 여호와 하나님의 공간은 하나도 없었고 거룩됨과 구별됨은 전혀 없었으며 그 안에는 음란과 세상의 문화로 가득 찼던 곳이 바로 여호와의 성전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성령의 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네, 신앙도 있습니다. 믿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 믿음과 신앙 사이에, 그리고 그 안에 더불어서 세상의 가치, 나의 탐욕, 나의 야욕들이 가득 차 있진 않습니까? 혹시 이러한 나의 욕구와 나의 우상에 가려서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을 내 삶의 현장 가운데 제대로 활용해 보지도 못하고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아니면 그 수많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그렇게 좋아했던 우상들과 탐욕과 탐심에 가리워져서 내 안에 주님이 어디에 계시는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계시는지 찾지도 못한 채 어수선한 심령 가운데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오늘 요시야는 서기관 사반에게 명령하여서 성전 수리를 명령합니다. 바로 가장 먼저 공간을 점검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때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바로 요시야와 이 백성들이 따라야 할, 그들의 중심에 두어야 할 진짜 말씀을 바로 찾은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성령의 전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신앙을 다시금 점검해 보십시오. 세상의 것들에 가려져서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 그 물건들을, 나의 필요한 것들을, 필요한 신앙을 찾지 못한 채 그저 그냥, 아, 그래도 내가 3년 전에 그 내치 때 큰 은혜 받았었는데, 아, 내가 그때 생수의 강에 그때 은혜를 받았었는데, 아니 20년 전에 내가 청년 때 그 수련회 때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는데 그때 경험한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지? 어디에 있지? 하면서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그렇게 복잡한 내 성전에, 성령의 전에 아무것도 정리가 되지 않은 채 그저 또 다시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그렇게 어떻게 해서든 내 마음의 공허함과 빈 공간을 채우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입니다. 우리는 그 이름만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으로 충분한 완벽한 답이 됩니다. 그저 우리의 욕구와 버려야 할 것들, 우리의 우상들에게 가려서 그 복음의 진짜 가치를 그저 찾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성령의 전에 그 공간을 보면서 나의 욕구와 나의 버릴 것들, 그리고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점검을 하였다면 이제 그 가치를, 그 복음의 진짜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 공간을 비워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공간을 비워라. 두 번째는 공간을 비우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이를 사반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때 요시야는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습니다. 회개합니다. 울분을 토합니다. 그리고 나와 나의 손자들과 이 나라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는지를 잘못하며 회개하며 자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간을 비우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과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 역대하 34장의 말씀에서 이 요시야의 행한 일들을 바라보게 되면 요시야는 바알과 아세라 신상들과 태양상까지 제거하는 일에 자신이 직접 동참합니다. 함께 우리 역대하 34장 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아멘. 요시야는 그 모든 우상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찢고 빻고 불살라서 무엇입니까? 다시금 사용하지 못하도록, 다시금 절대 꺼내오지, 다시금 재사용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부서뜨려 버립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우리 34장 6절을 말씀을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아멘. 이 외에도 주변 다른 지파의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우상들까지 어떻게 합니까? 다 타파시켜버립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면 황폐한 성읍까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공간, 마치 우리 집 뒷 베란다의 가장 밑에 제일 깊숙한 곳, 그 수납장과 같은 그 먼지 구덩이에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곳에 숨어있는 우상들까지도 요시야는 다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찢고 빻고 불살라서 재로 만들어서 뿌립니다.
그리스도의 성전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버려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가장 은밀한 곳에, 아무도 찾지 못할 만큼 내 마음 깊은 곳에 두었던 것들이, 그러한 우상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의 욕구, 나의 탐심, 나의 자존심, 나의 체면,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완전히 십자가 앞에 모조리 찢고 빻고 불태우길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다 사정이 있어요. 그래도 스트레스 풀 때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한 잔씩은 좀 하면서 기분 전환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한번 사는 인생 좀 한번 멋지게 좀 살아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도 세상 친구들과 세상 직장 동료들과 어울리는 법을 좀 배워야 그래도 사회생활도 하고 직장도 다니고 또 거기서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합니다. 네, 이유는 다 있습니다. 언젠가 꺼내 쓰겠지, 언젠간 그렇게 활용하겠지 라고 하실 거예요. 그러나 언젠가 쓰겠지 하면서 내 마음 가운데 두었던 내 우상들이 당장 오늘 하루의 그 은혜를 가로막고 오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나의 시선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리고 내가 정말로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 복음의 삶을 가로막고 있다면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미련 없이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말씀을 다가가 봅시다. 요시야는 자신의 할아버지 때, 즉 므낫세 때의 것을 넘어서 열왕기하 23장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자신의 선조였던 이 솔로몬 때로부터 내려왔던 그 우상단지들까지 모조리 다 버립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던 그 다윗의 때로, 다윗의 신앙으로 다시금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말씀에서도 요시야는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도 다시 돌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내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다시 돌아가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나의 중심에 두길 기도합니다. 자, 공간을 비웠습니다. 공간을 비우면 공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공간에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 나에게 내가 가장 필요로 했던 것을 그 자리에 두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공간을 재배치하라. 네, 우리 함께 말씀 한 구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뭇 백성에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아멘. 이제 요시야는 우상으로 가득 찬 그 공간을 비우니까 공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에, 그 자리에 진짜 있어야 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재배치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여호와의 율법이 있어야 할 곳은 어디였습니까? 저 우상단지들과 같이 어울려져서 저 구석탱이 깊은 곳에 있어야만 했습니까? 아니요. 바로 이 말씀이, 여호와의 율법책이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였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온 백성을 모으고 자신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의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 무리에게 선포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율법을 순종하겠노라고, 율법을 따르겠노라고 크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사사 때부터까지 지금까지 지켜지지 않았던 바로 절기를 회복합니다. 바로 유월절을 성대하게 치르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요시야의 절기 회복에 대해 신학자들은 이러한 요시야의 행동은 이스라엘의 신학적 뿌리를 다시금 찾게 하고 여호와께 다시 돌아가는 열심을 보여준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이제 우리도 주님 앞에 돌아가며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발견하며 그 하나님께 돌아가는 이 시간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동안 무너졌던 예배가 내 안에서 다시 회복되고 우리를 위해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다시금 회복하는 이 밤이 되길 기도합니다. 그것을 통하여 내 안에서 다시금 복음의 열정이 뜨겁게 타오르길, 그 복음이 다시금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이제 그 복음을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 두길, 배치하길 기도합니다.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나에게 가장 효율적인 그 동선에 있어야 합니다. 언제든지 꺼내 쓰기 좋고, 또 언제든지 찾을 수 있고, 또 언제든지 손에 닿을 수 있으며 언제든 다가갈 수 있는 곳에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배치합니다. 바로 그 중심에, 바로 여러분들의 삶의 그 중심에 바로 복음이 배치되길 기도합니다. 어떻게요? 각 공간의 역할을 부여해서 그 공간을 재배치하듯 여러분들의 시간, 여러분들의 장소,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재배치하길 기도합니다. 먼저 시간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 말씀의 시간이 5분이든 10분이든 30분이든 아침 시간이든 저녁 시간이든 어떻게 해요? 구별된 시간을 배치하십시오. 다음 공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예배할 수 있는 구별된 공간, 구별된 자리를 두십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마음가짐, 바쁜 일정 중에도 그 자리에서 온전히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집중하여 드릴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다시금 배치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서부터 삶의 그 현장의 그 자리까지 언제든 어느 때든 쉽게 꺼내 쓸 수 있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쉽게 그 말씀이 내 안에 거할 수 있는 그 복음이 내 안에서 이제는 나의 삶의 그 현장까지 흘러 넘칠 것이며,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들과 동행하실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공간을 점검하고 비우며 재배치하게 되면 무엇이 보일까요? 아, 저것도 같이 버릴걸. 아, 저때 저것도 같이 그냥 비워버렸으면 딱 좋았을 텐데. 자연스럽게 또 비워야 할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시야도 그러했습니다. 종교행사 이 유월절을 하나의 그냥 어떠한 이벤트로 끝마친 것이 아니라 열왕기하 23장 24절 이하에도 여전히 개혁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접한 자들 그리고 점쟁이들을 제거하고 드라빔을 제거하는 등 계속해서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왜요? 여호와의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의 삶에서 그가 통치하는 그 나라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끊임없이 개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운동이 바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서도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저 오늘 하루 잠깐 수요 기도회 때의 점검으로 끝마치는 공간 점검, 비우기, 재배치가 되지 않길 기도합니다. 날마다 복음을 내 안에 실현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일을 보다가도 순간 내 마음 가운데 드는 탐심들, 거짓된 마음들, 운전하다가 툭툭툭 튀어나오는 나의 이기적인 마음들, 화, 분노들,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동료들과 이야기 나오면 나도 모르게 끊임없이 생각 가운데 찾아오는 세상의 가치들과 탐심들, 물질에 대한 욕구들, 이것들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매일매일 나의 중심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붙잡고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신박한 신앙 정리가 오늘도 내일도 끊임없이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로버트 멍어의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인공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우리 찬양팀 반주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버트 멍어 책에서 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에서 주인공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제껏 그리스도를 위해 나의 마음을 깨끗이 하고 그분께 쓸모있게 되기 위하여 노력해 왔지만 매우 힘들었어.
내가 어느 한 방을 청소하면 다른 방에 다시 먼지가 쌓이고 2층을 청소하기 시작하면 1층이 벌써 먼지 투성이가 되었어. 나는 정결한 마음과 순종의 삶을 계속 유지하느라 너무 피곤하고 지쳤어. 나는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어. 그리고 나서 이어서 이 주인공은 주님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을 우리 성도님들 모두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 이 집 전체에 대한 책임을 당신이 지고서 그 벽장을 치워주셨듯이 저를 위해서 이 집을 다스려 주실 수는 없겠습니까? 제 마음을 바람직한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제 삶이 마땅히 설 곳에 서도록 하는 책임을 맡아주시지 않습니까? 아멘. 이러한 고백이, 이러한 기도가 바로 오늘 이 기도회 가운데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날마다 삶 가운데 거하길 기도합니다.